이런 사람들은 왜 굳이 퍼스트 클래스를 타는 거지? 그 돈이면 자기 나라에서 평생 살 수 있을 텐데.
아마 관광객인가 봐. 이상한 코스튬 입고 사진이나 찍으려고 온 것 같아.
퍼스트클래스의 푹신한 좌석에 앉았지만 그의 마음은 딱딱하게 굳어갔습니다. 시간이 지날수록 레이첼과 마이클의 태도는 더욱 노골적이 되었습니다. 준호 앞에 앉아있던 미국인 부부가 이 상황을 눈치챘는지
저 아시아 노인 옆에 앉고 싶지 않아요. 이상한 냄새 나요.
준호의 손이 떨렸습니다.
조금만 더 참으면 돼.
하지만 그때 마이클이 다른 승무원에게 큰 소리로 말하는 것이 들렸습니다.
우리 비행기에 코스튬 파티라도 열린 거야? 저기 한국인 할아버지 좀 봐. 드레스 같은 걸 입고 있잖아.
그 말에 다른 승무원들이 키득거렸습니다. 준호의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. 준호는 왜 비행기에서 이런 차별을 겪게 된 걸까요?
사이다 결말은 풀영상을 통해 확인하세요.